푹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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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푹신. 푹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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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푹신. 아꼬. 진이도 왔어? 푹신, 푹신. 진이야, 여기 푹신푹신하지? 앉았어요? 건이도 앉고 진이도 앉았어? 응? 아이, 좋아. 바람 분다. 진이야, 거기 어디야? 학교 왔어, 학교.
건이야, 힘 어떻게 하는 거야? 힘. 응, 해야지.
누구 있어, 저기? 누구 있어? <laughs> 진이 뭐해? <laughs> 어, 그 신발, 건이 신발, 건이 신발. 아꼬, 아꼬, 지지, 지지. 먹는 건 아니에요. 어? 맞아, 맞아.